내 눈물 감. 에휴. 이 까비 보셨죠, 여러분? 오늘 얌전해 있어. 예. 줄이 내 그 사람 사랑하는 나의 그 사람. 아이고. 이거 제목이 뭐야 이거? 추억 만들기야? 뭐야 이거?
이 노래?
어. 여러분 이거 노래 제목 아시는 분? 김현식이 부른 건데. 아. 흘러가서 백발이 되어가지고. 왜 싫어? 고양이도 있는데? 식어갑니다. 나비야. 하나. 나비. 나봐. 나오. 얘네 나 봤었지. 일로 와봐. 나오. 에휴. 따끈따끈하네. 응? 고양이가 지금 저 좋다고 와서 이렇게 문질러주고 있어. 옛날 우리 집에도 나비랑 호롱이 많이 키웠는데 다 죽어서 약 먹고 죽고. 그지? 야옹. 야옹. 문지르는 거 봐. 제가 이렇게 동물 친화적이에요. 물론 나는 포유류한테 정을 주진 않지만 애들이 오늘 영상 각 잡아주네. 응, 아이고 알았어.
소리 없이 내리고 길석처럼 또 바람이 찾아오면 창가에 촛불 밝혀드리라. 외로움을 태우리라. 나를 버리신 내 생각에 오늘도 잠 못 이뤄 지새우며
촛불만 하염없이 태우노라.
이 밤이 다가도록
돌로. <laughs>
사랑 불빛 아래 흔들리며 내 마음
아까 있던 그대로 두 놈, 트랙과 니모. 이거 참 오늘 재밌게 잘 타고 다니네, 트랙. 냐옹. 사람 잘 따르네, 놈. 말도 잘 듣고. 어? 근데 우리 나비하고 똑같이 생겼네, 색깔이. 나비하고 옛날에 똑같이 생겼어. 아주 이뻐갖고 말도 잘 듣고.
잠 못 이뤄 지새우며
헤헤. 에?
촛불만
하염없이 태우노라. 이 밤이 다가도록. 아이고, 여긴 또 우리 까비가 있었네. <laughs> 까비, 응? 아이고, 피곤한가 봐 우리 까비. <laughs> 오, 두 개 나왔다. 이제 한 개만 더 나오면 된다 이제. 이쁘죠? 이건 뭐 카드는 빼고. 되게 이뻐 보이죠? 좀 이따 아이스 아메리카노. 까비, 까비 노래 한번 할까? 까비 노래 할까? 어? 삐삐삐삐삐삐삐삐. 왜 안 하지? 삐삐삐삐삐삐삐. 까비. 자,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.
가져가도 되나요? 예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어휴.
무거울 텐데 제가 갖다 드릴게요.
예, <laughs> 잠시만요.
잠깐만.
왜?
아니, 저기 너무 커서. 에? 까비. 아유, 오늘 잘 있었어. 어? 내가 그동안 많이 못 와가지고 그냥, 어?
감사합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예.
많이 나왔어.
아니, 이것도 맛있어서 이것도 먹어봐. 체리도. 망고랑 체리랑 여러분. 얘도 한번 맛봐봐. 은근히 맛있어. 먹어, 먹어.
와, <laughs> 너무 많이 시켰네.
먹어. 그러니까 좀 그러네. 여기 오면 체리 스무디는 맛을 봐야 됐고.
아, 그래? 아, 그러면 이거만 먹을 걸 그랬다.
아, 이것도 먹고 먹어야지 뭐. 나 원래 커피 안 먹고 이거 먹을랬는데 힘이 없어갖고 <laughs> 커피 먹어줘야 되겠어.
응?
어때?
맛있어?
이것도 같이 마셔. 뭐. 오늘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. 아이고, 내 얼굴 나왔다. 죄송. 우리 까비 얼굴, 까비. 우리 까비 또 보면 언제 또 보러 오나, 어? 우리 체리 보고 싶어지네 또. 까비만 보면 체리 생각이 자꾸나. 춘돌이하고.
맛있네.
맛있지? 쭉 먹어. 여러분, 저도 먹어야 되니까 일단 먹고서, 예, 이제 가는 건 여기서 오늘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할게요, 여러분. 오늘 여정은 요 정도로 좋았어.
어, 요거.
한번 드셔보세요.
어, 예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우리 배 터지게 먹고 왔는데 어떡하지? 너무 감사합니다.
와, 맛있겠다, 이거.
역시 여러분, 사람은 일단은 외모가 중요한 거야, 일단. 그죠? <laughs> 일단 유튜버이면서 외모가 중요합니다. 예. 이렇게 오잖아, 이렇게. 보셨지, 금방? 응? 증인이잖아. 아무나 못 얻어먹어, 이렇게. 먹어. <laughs> 우리 저희 닭갈비 배 터지게 먹고 와서 안 먹을 수도 없고 <laughs> 먹어야죠. 어떻게 이거. 다이어트 중인데 오늘은 제가 예외적으로 먹어주겠습니다. 먹어야 되니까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게 치즈 에그 샌드위치네. 야, 완전 고영양가예요. 자, 끊겠습니다. 먹어야 되니까. 먹어봐. 제가 다 먹어야 될 것 같아. 예. 감사합니다.